이 시간은 본문 십 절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십 절은 예수님께서 맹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것에 대한 연회장의 평가, 맛을 본 포도주를 맛을 본 연회장이 어떻게 말을 하는지가 기록되어 있는 것이 십 절인데요. 여러분 십 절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아멘. 이 포도주가 어떻게 만들어지셨는지 그 과정은 연회장은 모릅니다. 하여튼 결론은 이것이 맹물이 됐는지 그런 것은 전혀 모르지만 포도주를 맛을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혼례 잔치에 있어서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맛 좋은 포도주가 나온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중반 이후로 마무리될 때 이렇게 맛 좋은 포도주가, 질 좋은 포도주가 제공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회장은 이 포도주 맛을 보고는 깜짝 놀란 거죠. 대부분 사람들은 처음에 좋은 것을 내거든요. 그런데 이번 결혼식은 정반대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사람들이 적당히 이렇게 취기가 올라갔을 때는 질이 낮은 포도주가 나오는 게 정상인데, 그런데 이 혼례는 반대예요. 처음보다 점점 포도주 질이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연회장은 깜짝 놀라서 하는 말이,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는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고 하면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이 혼인잔치를 평가하고 있는 거죠. 지금도 이런 경향이 다분히 있죠. 사람들은 처음에 할 때는 어떻습니까? 자신이 소유한 것 중에서, 자신이 보여줄 수 있는 것 중에서 좋은 것을 보여줘요. 그리고 시간이 점점 지나면 질이 떨어지는 것을 제공해 줍니다. 처음에는 좋은 것을 보여주고 좋은 행동을 하는데 시간이 점점 떨어지면, 시간이 점점 흐르면 하품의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과일을 과일 가게에서 사보셔서 아시겠지만 과일을 살 때도 어떻게 포장을 해 놓습니까? 랩을 씌워 놓을 때도 소비자 눈에, 눈으로 확인, 확인이 가능한 곳은 과일이 어떻습니까? 예, 가진 것 중에서 가장 굵고 가장 빛깔이 좋은 물건을 전시해 둡니다. 포장을 할 때도 윗부분은 어떻게 과일을 이렇게 포장을 합니까? 딸기를 포장한다고 해도 윗부분에는 좋은 거, 알이 굵은 거, 빛깔이 좋은 것을 두죠. 그런데 눈으로 확인하지 못하는 바로 밑에 있는 물건들은 위에 보이는 것보다 낮아요. 크기도 작고 질이 자꾸 떨어져요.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는가 싶습니다. 과일을 파는 사람들도 그렇게 팔고 사는 사람들도 그러려니 하고 그렇게 삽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장사가 되고 그렇게 해야 이윤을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이런 경우를 잘 벗어나지 않아요. 처음 사람을 만났을 때, 상대방을 만났을 때 서로가 호감을 가질 수 있도록 자신의 장점들을 자연스럽게 자랑하는 것처럼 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해요. 자신의 좋은 점만을 자연스럽게 보여주게 되죠. 왜냐하면 다른 이들에게 호감을 사기 위해서요. 마치 눈에 보이는 쪽에 그때는 좋은 빛깔, 좋은 알이 굵은 것들을 보여주듯이 사람을 만날 때도 자신의 장점, 자신의 무난한 점을 보여줘요. 그런데 만나면 만날수록, 교제를 해보면 교제를 해볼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처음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 점점 드러나는 것이 사람이에요. 처음보다는 자꾸 그 사람을 만나고 보면 부족한 점이 자꾸만 보이면서 실망 아닌 실망을 하게 되죠. 남녀 청춘도 그렇지 않습니까? 남녀 청춘이 데이트할 때도 이런 원리를 벗어나지 않아요. 사람들이 하는 일들은 왜 처음에는 그럴듯하게 시작했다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실망하게 되는가? 왜 처음에는 알이 굵고 빛깔이 좋은 과일처럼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서 왜 자꾸 질이 떨어지는가? 그것은 인간이 가진 존재성의 약함 때문에 그렇지 않겠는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인간은 존재성 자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좋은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질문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처음보다 나중이 더 좋은 인생, 시작할 때보다 마칠 때가 더 훌륭한 인생이 되는 방법은 없을까 하는 겁니다. 본문의 연회장은 많은 피로연을 주관했던 사람이죠. 다수의 연회를 주관해 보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혼주들은 어떤 식으로 포도주를 제공하는지를 아는 거예요. 사람들의 입맛, 축하객들의 입맛이 예민할 때 이런저런 음식으로 입맛이 둔감해지지 않았을 때는 질 좋은 포도주, 잘 숙성된 포도주를 제공해요. 그런데 어느 정도 입맛이 둔감해지고 어느 정도 취기가 오르면 그때부터 질이 떨어진 하품의 포도주를 제공하면서 피로연의 경비를 줄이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혼례 주관자들이 그렇게 포도주를 제공하고 음식을 제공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갈래는 보통 사람들의 간사함, 보통 사람들의 심리이고 인생을 살아가는 방식이죠. 그런데 이번 혼례, 오늘 본문에 드러난 가나의 혼인잔치는 완전히 반대였어요. 피로연이 계속 이렇게 진행되면 될수록 마지막으로 정점 이렇게 파장 분위기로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이제 질 좋은 포도주가 떨어지고 이제 하품의 포도주가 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괜찮은 음식, 더 질 좋은 포도주가 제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연회장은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연회장이, 연회장이 평가하는 말이 십 절이거든요. 사람들은 대부분 취기가 오르면 질 나쁜 것을 내는데 간사한 모습이 보이는데 이번 혼례는 그렇지 않다. 참 놀라운 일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어떻게 하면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 좋은 인생을 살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더 훌륭한 질 좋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가치 있고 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가나의 혼인집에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았더라면 그 혼인잔치는 어떻게 되었을까? 행복해지고자 시작한 결혼식이 결혼식 첫날부터 욕을 먹게 될 상황이 오늘 본문의 상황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는 인생은 오늘 본문에 있는 혼인집에 포도주가 바닥난 것과 똑같은 인생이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인생이에요. 행복해지고자 인생을 살아가 보지만 결국은 즐거움이 바닥나는 인생이 오늘 본문의 인생이 되는 거죠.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넉넉하게 가지고 있어도 그 인생의 결말은 슬픔과 괴로움뿐이에요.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결국 맹물과 같은 인생에 그치지 않아요. 다른 이들을 유익하게 해주고 싶은데 결코 유익하지, 유익하게 해주지 못하는 인생이 예수님을 모시고 있지 않는 인생이 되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예수님 손에 올려드리면 맹물과 같은 우리의 인생이 질 좋은 포도주와 같은 인생으로 바뀌어요. 맹물과 같은 우리의 인생에 예수님을 모실 때 위기의 순간, 절망의 순간이 바로 기쁨과 감격과 감동의 순간으로 바뀝니다.
우리의 인생이 가장 아름다워지는 순간은 나의 인생을 예수님 손에 내어 맡길 때예요. 우리의 인생이 가장 질 좋은 포도주와 같이 아름답게 되는 인생은 나의 인생을 예수님 손에 내어 맡길 때죠. 우리의 인생이 가장 가치 있게 되는 것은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의존할 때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을 예수님 손에 올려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손에 올려드리는 이것이 어, 훈련되지 않으면 내 인생을 예수님께 맡겨드리려고 할 때 너무 불안한 거예요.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놨다가는 내 인생 망할 것 같아요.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은 지혜가 없으신지 지금 봤을 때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순간이 지금인데 하나님은 아무것도 일 안 하시거든요. 하나님은 내 때에 내가 원하는 때에 일 안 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언제 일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는 시간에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인지 우리 다 알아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인지 다 알아요. 능력이 많으신 분인지 다 알아요. 그런데 여러분, 실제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예수님께, 하나님께 매어 예수님께 올려드리려고 하면 손이 떨려요. 불안해요. 두려워요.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장사도 안 되고요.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의 인생을 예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불안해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것보다 더 훌륭한 인생이 돼요. 저도 목회자이지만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해 보지만 열심히 기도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 못 맡겨드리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맡겨드렸다가는 아무것도 안 될 것 같거든요. 공부도 안 돼, 뭣도 안 돼. 그런 경우를 제가 몇 번을 실패했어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게 너무너무 불안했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불안했거든요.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가나의 혼인잔치집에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았다면 얼마나 그 잔치집은 초상집처럼 됐겠죠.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선택해야 할 순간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우리는 알아요. 그리고 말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양심 가운데 화인 맞지 않은 신앙의 양심은 내가 하나님께 맡겨드리지 않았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그렇게 맡겨드리지 않다가 일이 해결되면 그때 우리 마음의 양심 가운데 어떤 마음이 찾아오냐 하니까 하나님께 죄송스러운 마음이 찾아와요. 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구나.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구나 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 많이 없어요. 그것도 훈련이 되어야 하는 거죠. 우리의 인생에 가장 질 좋은 포도주와 같은 인생이 되는 순간은 내가 내 인생의 운전대에서 손을 떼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가겠다라고 생각하면 그때서야 맡겨드리는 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우리의 손에서 예수님 손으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을 완전히 옮길 때에 우리의 인생은 질 좋은 포도주와 같은 인생으로 바뀌게 됩니다. 시작할 때보다 끝이 더 아름다운 사람이 돼요. 여러분, 주님 손에 내어 맡기지 않는 우리의 인생은 이 세상에서 부하게 살고 많은 학식을 가지고 큰 업적을 이루었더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맹물과 같은 인생이에요. 그런데 주님께 맡겨드린 인생은 질 좋은 포도주와 같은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 맹물과 같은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질 좋은 포도주와 같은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